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은 평생연금배당 실천하기 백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어, KODEX 한국부동산리츠인프라 ETF 총 오십일 주 보유 중이라고 하는 내용이고요. 앞으로 사십다섯, 아, 사십아홉 개네요. 만 더 사면 백 개. 하지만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너무 엉망이다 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조금 매수를 좀 했, 했습니다. 여러분. 제 블로그 들어와 보시면 평생연금 배당 폴더 안에 백다섯 번째 거 봐주시면 되고요. 시작에 앞서서 모든 투자 판단 본인 몫이고 특정 투자 결정 권유 추천 하지 않습니다. 저는 오늘 제가 추가 매수한 KODEX 한국부동산리츠인프라 이티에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요거 한번 보죠. 요건 제, 제 아이에스에이 계좌고요. 어, 한국부동산리츠인프라 여기 보이시는데 이게 스무 개가 됐다, 그죠? 원래는 제가 이거 일곱 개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어, 시장 하락이 너무 깊어서, 어, 어, 이때다 싶어서 한 열세 개를, 그죠? 열세 개를 좀 매수했습니다. 열세 개를. 보통 제가 뭐 한 개 내지 다섯 개 이렇게 매수하는데 오늘 조금 많이 샀네요. 매수를 걸어, 매수 좀 걸어놨는데 이게 그냥 사지더라고요. 뭐 그냥 사줘서 그냥 열세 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딱 그 카운팅을 개수를 한 스무 개 맞추려고 했는데 딱 스무 개가 맞고 그냥 매수를 종료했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스무 개가 돼서 열세 개를 추가 매수해서 스무 개가 된 거고요. 이건 아이에스에이 계좌고 제 일반 계좌에는 여기 서른한 개 갖고 있습니다. 지금 원래 서른한 개 갖고 있고 스무 개가 더해졌으니까 그래서 오늘 제목이 오십일 주 보유 중이라고 하는 주제에 이게 만들어진 겁니다. 최종적으로는 제가 백 개가 목표가 아닌 건 알고 계시죠? 저는 얘, 얘 KODEX 한국 리츠 인프라 요거, 요거 가지고 저는 월 십만 원 월세 받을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삼천사백 개 정도를 사야지 이게 달성이 됩니다. 어, 그죠? 아직은 뭐 오십일 개면 아직 택도, 택도 없죠. 어, 그러나 어쨌든 뭐 사십아홉 개만 더 사면 백 개 될 거고요. 또, 뭐 또 백 개 사면 또 이백 개 되고, 이백 개 사면 또 사백 개 되고 이렇게 늘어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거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되는 부분입니다. 사실 얘가 어떤 주식인지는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그 내용 좀 밑에다가 좀 첨부했고요. 그나저나 지금 이제 하나 좀 보죠. 어, 요거 이제 그죠? 네이버, 네이버 증권입니다. 예, 요거 출처는 네이버 증권 화면입니다. KODEX 코스피 그죠? 아이고 참 오늘 엄청나게 떨어져서 그죠? 오 퍼센트, 아, 지금 이천삼백 대고 이건 육백오십이네요. 코스닥 코스피. 아, 이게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습니다. 외국인이 이 조를 그냥 팔아 치워버렸습니다. 어, 사실 좀 걱정스럽긴 합니다. 음, 그럼에도 저는 우리는 그죠? 그럼에도 우리는 계속 사 모아갈 겁니다. 저는 사 모아갈 거고, 어, 이게 더 빠지면 좋습니다라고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그죠? 혼나겠죠, 여러분들한테. 시장이 좀 안정적이었으면 좋겠어요. 너, 너무 엉망이에요. 우리나라 주식 시장이 아, 너무 엉망입니다. 체력이 너무 없고, 물론 미국 시장에서 그, 그 전주 금요일날 하락이 깊었던 거 반영된 거겠지만 회복을 못한다는 건 미국 주식시장은 아직까지 그죠? 좀 되돌아오지 못했다는 반증이죠. 그래서 조금 겁이, 솔직히 뭐 저도 사람인지라 겁이 나긴 하는데, 그럼에도 우리는 그냥 이 개수를 꾸준히 모아갈 겁니다. 저는 저는 그냥 변함없이 모아가겠습니다. 어, 그 얘기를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돌아오죠. 어, KODEX 한국 어, 부동산 리츠 인프라는 뭐 삼성자산운용에서 운용되고 있고, 생긴 지는 이제, 이제 갓 일 년 지났고요. 총 보수는 그렇게 그 비싸지 않습니다. 영 점 일 퍼센트도 되지 않은 보수, 연간 배당은 사백이십삼 원 정도. 그래서 지금 배당률로 계산해보면 구 점 삼 퍼센트 정도 나오니까 대, 대단히 높은 거다, 그죠? 얘가 지금 고정배당으로, 얘가 지금 고정배당으로 월 삼십구 원 주고 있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요거, 요게 고정이면서 이 지금 얘 주가가 빠지면 배당률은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오늘도 내려갔으니까 그만큼 반영이 된 거죠. 어, 근데 삼십구 원을 계속 유지할지가 조금 걱정이 되죠. 음, 배당이라는 건 주가하고 좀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게 배당 컷을 당하지는 않을까 좀 걱정스럽긴 합니다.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스무 개 갖고 있고 일반 계좌에서는 서른한 개, 그래서 오십한 개를 갖고 있는 겁니다. 예. 수익률은 지금 상황에서는 수익률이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예. 수익률은 우린 배당률만 찾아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뭐 월 예상, 그러니까 요 오십한 개 가지고 있는 가지고 월 배당으로 나눠보면 한 천팔백 원 정도, 아직 만 원도 안 된다, 채 안 된다, 그죠? 예, 계속 모아갈 겁니다. 이거 이해하시면 되고, 얘 특징은, 어, 투자처는 이제 맥쿼리, 맥쿼리 인프라 들어가 있고, 에스케이리츠, 기타 등등 해가지고 리츠 관련된 종목들이 얘가 투자되고 있는 거죠. 얘 이름 자체가, 어, KODEX 한국부동산리츠인프라이기 때문에 그런 요소 요소에 각각 이제 리츠 쪽에 다 이렇게, 예, 분산 투자되어 있고, 어, 맥쿼리가 좀 이렇게 많죠. 맥쿼리가 많고 에스케이리츠, 그다음 이알에스, 캔들 스퀘어 리츠라고 하는 부분들이 얘 세 개만 합쳐도 보면 사십 퍼센트, 한 도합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좀 균등하게 이렇게 나와 있고, 어쨌든 리츠, 우리나라가, 우리나라에 상장된 리, 리츠 주식에는 얘들이 얘가 다 포함되어 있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투자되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어, 얘가 이제 최근에 배당된 금액을 보면 제가 삼십구 원이라고 얘기는 했는데 조금 변동은 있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제가 이게 고정 배당이긴 하지만 등락은 있지만 일 퍼센트 내외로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것도 이제 주식이 너무, 주가가 너무 떨어져 버리면 얘도 하락할 수 있습니다. 혹은 우린 그걸 이제 배당 컷이라 부르는데 컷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게 걱정인 거죠. 이날 이 이십오 년 이월 달에도 약간 이런 컷이 있었죠. 이렇게 컷이라고 얘기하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일 퍼센트잖아요. 어, 아, 일 퍼센트 아니, 미안합니다. 일 퍼센트는 아니고 십 퍼센트죠. 삼 점 육오니까 삼 빠졌으니까 십 퍼센트 안짝으로 해서 이렇게 좀 등락이 있을 수 있다는 거는 우리가 고려는 해야 돼요. 제가 힘, 제가 바라는 건 배당 컷 없이 그냥 삼십구 원에서 삼십육 원 사이 그냥 균등하게 계속 줬으면 좋겠어요. 타이거 리츠 쪽도 이제 그렇게 준다고 선언을 했으니까, 그죠? 얘는 이제 한 발 앞서서 이제 그렇게 시작했고, 코덱스 쪽은.
어, 그쵸. 예, 좀 지켜봐야 됩니다. 어떻게 될지. 매달 지급되는 월배당 이티에프라는 점에서 이 이티에프는 좀 강점이 크다고 보고요. 주가가 횡보하거나 하락해도 계속 꾸준히 배당 주는 거는 좋습니다. 심리적으로 안정을 또 찾을 수도 있고요. 전 좋게 봅니다. 그리고 어, 주가 흐름 자체도 오천백 원에서 사천삼백 원 왔다 갔다 하고 거기에서 한 중간 살짝 밑에 있는 부분이다. 그죠? 어, 중간 밑에 부분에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고점 대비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저점 대비는 육 퍼센트 올라와 있다고 뭐 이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됐고, 목표 수량이 지금 그냥 지금 짧게는 단기로는 백 개라고 적어놨습니다. 예. 매월 다섯 개 이렇게, 아, 사실 요, 요거는 틀렸습니다. 제가, 제가 좀 잘못 적었네요. 매월이 아니라 매주, 매주 요렇게 매수를 할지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사월 달에는 적어도 얘를 백 개를 만들고 싶어요. 지금 이제 고작 사십아홉 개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내일도, 어, 좀 봐가면서 또 하, 추가 하락한다 그러면 또 한 열 개 정도 추가적으로 모을 예정이 있습니다. 토탈은 백 개를 모을 거예요. 저. 일단 단기로. 그 다음에 장기로는 사천, 삼천사백 개 우리 모으기로 했잖아요. 십만 원 받으려면. 그거 감안해서 이제 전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월배당 흐름도 유지되고 있고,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비과세 혜택도 받아야 되고, 그죠? 얘는 한국 거기 때문에 비과세 혜택 받을 수 있습니다. 어, 비과세 혜택, 예, 그쵸. 과세가 되지 않죠. 어, 근데 삼 년 동안 그, 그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야 되는 그런 점은 있습니다. 그것도 알고 가셔야 됩니다. 아이에스에이 계좌 여러분 특별히 설명 안 해도 이, 그 유튜브 설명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저 굳이 설명 안 할게요. 얘는 일단은 보유해야 되는 의무 보유 기간이 삼 년이라고 하는 기간이 있어요. 이 삼 년 이전에 만약에 내가 어떤 수익을 내서 팔아버리면 그냥 고스란히 세금 내야 되는 겁니다. 삼 년 지나고 나서는 뭐 서민형이냐 일반형에 따라서 사백만 원 또는 이백만 원 어떤 수익에 대해서 비과세 처리가 되고 나머지는 그렇죠? 세금이 분리과세 뭐 이런 정도로 이해되고 있는데 과세가 좀 낮아집니다. 결국은 절세 계좌를 통해서 우리는 세금을 아끼려고 이거 쓰는 거죠. 예, 그거 이해해 주시면 되고 됩니다. 자, 마무리 짓자면, 어, KODEX 한국부동산리츠인프라는 리츠 인프라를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합리적일 것 같고 가격도 싸잖아요. 그리고 예측 가능한 월배당 수익, 그러니까 배당 금액이 고정적이잖아요. 그 등락이 크게 많이, 많이 안 빠지고 많이 안 오르죠. 그러니까 고정적으로 들어오니까 예측이 가능한 부분이 사실 좀 매력적입니다. 저는 합리적인 이런 것보다는 예측 가능한 범위 내에서의 월, 월배당 수익을 되게 선호해요. 그래서 우리가 계획을 짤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런 것들 어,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저는 아이에스에이나 일반 계좌, 일반 계좌에서는 더 이상 살 생각은 없고 아이에스에이 계좌로 계속 꾸준히 모아서 일단은 삼 년 채울 겁니다. 그 사이에 특별히 그 배당금을 뺄 생각은 없어요. 얘는 계속 모아갈 거라는 거.
결국은 연금처럼 전 키워가고 또 삼 년이 지나면 뭐 오 년을 채울지 말지는 모르겠지만 얘를 어, 그 연금저축으로 보낼 수도 있잖아요. 그, 그런 시스템이 있잖아요. 그러면서 또 이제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또 하나 터서 또 이제 계속 키워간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좀 키워가 나갈 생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좀 리뷰하고 마치도록 하죠. 이번 시간은 평생연금배당 실천하기 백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KODEX 한국부동산리츠인프라 ETF 총 오십일 주 보유 중이고 앞으로 사십구 개만 더 사면 백 개가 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너무 엉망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너무 마음 아픈 일입니다. 빨리 우리나라 주식시장 아니면 또한 뭐 우리가 해외로 투자하고 있는 투자처 해외 마찬가지 미국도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제 바람입니다. 끝으로 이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모든 투자 판단과 결정은 본인 몫인 거 잊지 마시고요. 음, 절대 오버하지 마시고 남 탓할 필요 없습니다. 꼭 성공 투자해 주시고요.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